하루한번 은혜 5분 예배 하나님께 드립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심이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200장 달고 오묘한 그 말씀. 달고 오묘한 그 말씀, 생명의 말씀은 귀한 그 말씀 진실로 생명의 말씀이 나의 길과 믿음 밝히 보여주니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하나님의 말씀 143편 8절 아침에 나로 하여금 주의 인자한 말씀을 듣게 하소서. 내가 주를 의뢰함이니이다. 내가 다닐 길을 알게 하소서. 내가 내 영혼을 주께 드림이니이다. 다윗은 어렵고 고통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 앞에 구합니다. 어떻게 하나님 앞에 구하느냐 하면 하나님의 인자하심, 하나님의 진실하심을 믿고 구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인격, 하나님의 성품을 믿고 구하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또한 다윗은 과거에 하나님이 역사하셨던 그것을 기억하고 기도합니다. 5절에 볼 것 같으면 내가 옛날을 기억하고 주의 모든 행하신 것을 읊조리며 주의 손이 행하는 것을 생각하고, 하나님께서 과거에 행하신 일들을 생각하면서 하나님 앞에 구하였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다윗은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 앞에 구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읽은 말씀 8절에 보면 아침에 나로 하여금 주의 인자한 말씀을 듣게 하소서. 아침에 주의 인자한 말씀을 듣게 하소서. 매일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의지하고 그 말씀을 붙잡고 기도했습니다. 하나님을 의뢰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의 다닐 수 있는 길을 가르쳐 주시고 그 영혼을 주님께 맡겼습니다. 오늘 우리가 하루를 생활해 나가는데 우리는 무엇을 붙잡아야 되느냐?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붙잡고 나가는 은혜가 있게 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신실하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과거에도 역사하셨지만 지금도 역사하시고 앞으로도 역사하시고 하나님은 그 약속의 말씀을 이루어 나가실 것입니다. 오늘도 그것을 믿고 승리하는 귀한 하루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어렵고 힘들 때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역사하심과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나가는 저희 모두가 되게 도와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감동 감화 내주 교통하신 역사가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역사심과 말씀을 붙잡고 나가는 모든 성도님들 머리에 하나님의 크신 축복이 함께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